당대표의 만남 관련 소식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한 위원장 취임 이후 공식 석상에서 처음 대면했습니다. 한 위원장은 국회 본청 민주당 대표 회의실을 찾아 이 대표를 비롯한 민주당 지도부와 첫 공식 회동을 가졌습니다. 한 위원장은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이 대표님께 정말 감사드린다. 제가 비대위원장으로서 국민의 힘을 이끌게 된 이후 처음 뵙게 된 것 같은데 급작스럽게 취임하게 돼 경황이 없는 상황에서 말씀을 올렸는데도 흔쾌히 일정을 잡아주셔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여당과 야당을 이끄는 대표로서 서로 다른 점도 분명히 많이 있겠지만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한다는 공통점을 더 크게 보고 건설적인 대화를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오늘은 대표님 처음 뵈러 온 것이기 때문에 대표님 말씀을 많이 듣고 가겠다고 말을 마쳤습니다. 이 대표는 한 위원장님 취임과 방문에 환영하고 또 축하드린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고 정치는 국민을 대신하는 것이라며 대한민국을 조금 더 안전하게 지켜나가고 국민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책임지고 삶의 환경을 개선하는 게 정치의 역할이라 생각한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비록 다른 입장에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할 일은 국민들이 맡긴 책임을 다하는 것이다. 우리 한 위원장 역시 일국의 집권 여당을 대표하는 비대위원장으로서 아마 큰 포부도 있을 것이고 계획도 있을 것이라며 국민의 힘이 하고자 하는 일들에 대해 민주당은 언제든지 협력할 준비가 돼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제까지 서로에게 날선 발언으로 비판만 하던 사이에서 갑작스럽게 서로 예방하는 모습이 어색해 보이는데 과연 서로 협력하는 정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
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1분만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이슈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6월 말 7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렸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면 됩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